전국의 우리 전통 마을들이 많이 사라지고 그 풍경이 바뀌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나주, 천년의 오랜 역사를 가진 고장이며 고대에서 근대 풍경까지 모두 간직하고 있는데요. 그중 나주시 다도면에 위치한 도래마을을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풍산홍씨의 집성촌으로 마을 안에는 문화재 가옥 세 채와 정자들이 곳곳에 있어 아담하지만 독특하고 푸근한 정취를 주는 곳으로 전통 한옥마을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커다란 도래마을 글씨가 새겨진 바위와 함께 작은 연못이 있으며 양벽정, 영호정이 있습니다. 마을의 어르신들이 쉬는 공간이긴 하지만 큰 행사가 이곳에서 열리곤 하지요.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면 홍기응 가옥, 홍기창 가옥, 홍기현 가옥 등 중요 문화재 가옥이 있습니다. 마을 뒷길을 따라 올라가면 개은정을 만날 수 있습니다. 높지 않은 작은 숲길을 걸어가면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행운을 얻을 수 있는데요. 어디까지 보일까요? 마을의 한가운데에 초가가 얹혀진 대문채엔 내셔널 트러스트라고 써 있는데요. 어떤 곳일까요?
네, 우리 도래마을 옛집은 우리 재단법인 내셔널트러스트 문화유산기금에서 시민들의 자발적인 기금과 성금을 모아서 이 집을 이천육 년도에 일억에 매입을 하고 복권기금 지원을 받아서 우리가 안채와 문간채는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지어진 근대 가옥을 그대로 원형 복원을 하고서 지금 문화 행사와 함께 숙박 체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좀 도시에서 좀 힘들게 좀 살고 좀 각박한 생활을 좀 벗어나고 싶어서 우리 도래마을을 좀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내셔널 트러스트는 보존 가치가 있는 문화유산을 시민들이 기금을 모으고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는 시민운동입니다. 주인이 떠나고 쓰러져 가고 있는 한옥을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으로 되살려 마을의 경관을 함께 살려낸 것입니다. 마을에서는 이제 보기 어려운 옛 생활풍습이나 현대인의 생활에 맞는 새로운 체험 프로그램이 함께 열리는데, 사라져가는 전통 혼례나 전통 음식, 염색 체험 등을 할 수 있으며, 아침에는 개인별 아침상을 받는데요. 지역에서 나는 신선한 먹거리를 중심으로 상차림을 합니다. 숙박을 하지 않으시는 누구라도 도래마을 옛집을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도시의 번잡함을 떠나 시골의 한가로움을 느끼실 수 있는 곳, 도래마을 옛집으로 오셔서 하룻밤 옛집 주인이 되어 편안하게 묵으시고, 가까운 곳에 메타세콰이어 숲과 천년고찰 운주사와 불회사, 나주 금성관과 읍성권역 등 문화탐방을 할 수 있으니 우리의 전통을 마음껏 안고 가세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자연과 전통을 느낄 수 있는 도래 전통 한옥마을로 여행 한번 가시는 건 어떨까요?